관세 협상 타결로 저희 기업들이 크게 안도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아, 대통령님 정말 노고가 많으셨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이제 이런 어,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 기업들은 어, 후속 작업에도 차질이 없도록 정부와 적극 협조하겠습니다. 아까 또 말씀하셨듯이 국내 산업 어, 투자가 축소될 걱정을 하셨는데 일부에선 어, 우려가 있, 있겠지만 그런 일이 없도록 저희 삼성은 국내 투자 확대, 또 청년의 어, 좋은 일자리 창출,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하신 상생도 중소기업, 벤처기업과의 상생도 더더욱 노력을 하겠습니다. 어, 상황이 어렵더라도 지금 경제 상황이 어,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은데 지난 구월에, 구월 달에 약속드린 대로 어, 향후 오 년간 매년 육만